어떻게 해요? 본토. 어, 그럼 본토 울산 발음은 어떻게 되나요? 태, 태진이가 울산에 왔습니다. 태진이가 울산에 왔습니다. 이 정도 괜찮아요? 아, 큰일 났습니다. 도통 제 머릿속에서 이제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 사실 또 지난주에는 대구에서 또 했는데 그때, 그때는 손태진이 대구에 왔으예. 그런데 여기서는 태진이가 울산에 왔습니다. 맞나요? 저 다음 주 부산인데 어떻게 하죠? 얼마나 더 섞이는 건가요? 아, 하지만 이게 맞는 거죠? 아, 일단 맞다고 해주십니다. 어, 저도 하면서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뭔가 저의 노력에 이렇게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또 알아보니까 여기 울산이 한국에서 어, 가장 해가 빨리 뜨는 그런 곳이고 또 일출을 가장 먼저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 아마 또 새해를 가장 먼저 많은 분들과 함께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그만큼 오늘 연말을 저와 함께 이렇게 시간을 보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오늘 꼭 즐거운 추억 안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즐길 준비 되셨나요? 앞에 분들은 충분히 알겠고 뒤에 계신 분들 즐, 즐길 준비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오, 뒤에가 이제 슬슬 에너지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한번 바로 이어서 다음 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비처럼 반짝이기도 하지만 또 장미처럼 아름답기도 한 여러분께 전하는 저의 사랑 고백입니다. 꽃 들려드릴게요. 태진이가 울산에 왔습니다. 이 정도 괜찮아요? 지난주에는 대구에서 또 했는데 그때, 그때는 손태진이 대구에 왔으예. 그런데 여기서는 태진이가 울산에 왔습니다. 맞나요?